안녕하세요. 사주피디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경진일주에 대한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경금은 천간으로서는 금이고 지지에는 진토의 에너지대에 앉아있는 상태인데요. 진토에는 을계무라고 하는 지장간이 주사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경금은 본래 이제 열매에 해당하는 속성인데 진토라고 하는 것은 진월에 가장 이제 양기가 활성화되어져 있는 상태, 사화의 바로 전 단계이므로 굉장히 이제 갑을목이 크게 자랄 수 있는 환경적인 조건이 주어져 있다라고 볼 수 있게 되고, 을목은 지장간에 존재하고 있는 상태이지만 을목의 입장에서는 음인의 상태이므로 을목이 굉장히 강하게 작용을 하고 있는 상태이죠. 경진일주 자체는 괴강이다라고 해서 극단적인 어떤 작용성이 있고, 경진이나 어떤 괴강이 중첩됐을 때에 극단적인 어떤 그 성패의 흐름이 나타날 수 있는 조건이다라고 하는 어떤 또 다른 살성의 의미로서도 작용을 하게 되기도 합니다. 근데 보통 진술축미를 깔고 있는 일간 일주들은 보통 그 연애자평에서 논하기를 영변의 기미가 있다. 영변의 기미라고 하는 것은 영이 수시로 변화하는 어떤 측면들이 감지된다. 이런 어떤 측면들의 그 언어 구사가 표현된다는 것을 봤을 때에 진술축미를 깔고 있는 상태에서의 어떤 그 보이지 않게 변화하는 미묘한 특성들이 언어적으로 표현됐을 때 나타나는 현상들일 수도 있고, 진술축미가 운명에 반영될 때의 어떤 별자리에서 반영된 어떤 특성한 에너지들이 캐치된 상태에서 이제 그런 부분들을 논했을 수도 있다라는 측면을 생각해 보게 되죠. 묘목의 구간 이후에 이제 을목의 여기를 받은 상태인데요. 을목은 경금을 합을 하게 되죠. 을목과 경금은 서로 떨어져 있을 수가 없는 상태의 조건입니다. 을목이 존재한다라고 하는 것은 자연스럽게 크건 작건 밑에 그 시방이라고 하는 조건이 같이 달려있는 조건이기 때문에 경금이라고 하는 부분들은 이미 존재 자체에서 을목과 같이 존재하고 있다라는 측면을 인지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을목이라고 하는 부분들은 꽃이고 화초에 해당하는데, 경금은 그림으로서는 이렇게 크게 나타나 있지만은 밑에 시방의 조건이다. 그래서 굉장히 이제 꽃이 화려하게 피는 상태 이면에 차갑고 딱딱하게 열매로 변질되게 되는 어떤 그 음의 조건이 자라고 있는 상태이다라고 보게 되죠. 그래서 경진 자체가 화려함을 구가하거나 그런 특성들이 나타날 소지와 속성들이 있지만 내면적인 어떤 입장에서는 경금이라고 하는 차갑고 둔탁한 어떤 결과로서의 열매가 내재되어서 숙성되어 가고 있는 이중적인 모습들이 드러나고 있다라는 측면이죠. 그래서 외적인 화려함, 어떤 돋보이는 부분들과 반대로 내적으로는 고독 혹은 차갑게 숙성되어지는 어떤 계산적인 능력, 이런 것들이 같이 겸비되어 있는 속성들이다라고 보게 되죠. 그리고 을목이 존재하면서도 계수가 같이 존재하는 상태인데요. 계수는 역시 이제 내가 경금이라는 것이 인간의 현상계에서의 표현으로서는 어떤 표현력, 글을 써내는 것, 생각하는 것, 말로 표현하는 어떤 언어적인 능력들, 이런 어떤 패턴들이 겸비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경진일주는 내면적으로 을목을 같이 보고 있는 상태이므로 되게 생명력이 강하면서도 곰살맞다 혹은 어떤 그 생명력이 질긴 특성과 더불어서 나름대로의 그 남녀를 불문하고 되게 내면적인 아기자기함을 갖추고 있는 특성들이 있고, 이 진토라고 하는 어떤 무토의 개념은 밴딩으로서 굉장히 강하게 어떤 고집스러움을 가지고 있는 상태이지만 언제든지 수기운으로 변할 수 있는 속성을 가지고 있다. 그 수기운이라고 하는 것은 해외적인 성분이나 유통과 무역 이런 어떤 부분들로 얼마든지 변질될 수 있는 학문 혹은 지식, 기술 개반적인 특성들과 연관될 가능성이 존재한다, 이렇게 바라볼 수 있게 됩니다. 그런데 지지의 안방에 진술축미가 차지하고 있는 어떤 일주들의 특성을 봤었을 때에는 고집스럽다, 기질이 강하다라는 측면이 본인을 포함해서 그 배우자 혹은 이성 간의 어떤 그 관계에 모두 적용될 소지가 존재하는데, 수기운 자체를 묘지로서 담고 있는 상태이므로 수기운 자체는 나의 아랫사람 혹은 내 부하 혹은 내가 말로서 표현하는 어떤 사람들, 대상들, 명령이 수행되어진 어떤 역할들인데, 이것이 희신으로 진행되는 상태가 됐었을 때는 길하지만 그렇지 않았을 때는 어떤 배반적인, 배신적인 어떤 특성들이 작용할 여지가 존재한다라는 측면도 아울러 가지게 됩니다. 진토의 단계에서는 갑을목이 보이지 않는 상태다라고 해도 항상 갑을목을 생각할 때 많이 성장되어져 있는 상태, 커져 있는 상태를 연상하면서 진토의 단계를 유추하면 어긋남이 없을 것 같습니다. 진토의 단계에는 표현의 단계로서 갑을목이 없어도 이미 상당히 많이 성장되어져 있는 상태로 간주를 하면 됩니다. 물론 이제 운의 흐름에서 만약에 양권의 흐름을 받았을 때는 더욱더 성장하거나 클 수 있는 조건인데, 이제 원명의 조건과 운의 흐름에 있어서의 어떤 호불호와 개연성이 적절하게 맞아야 저 갑을목이 내 것이냐 아니냐에 대한 부분들이 결정이 될 것입니다.
진토라고 하는 부분들은 이제 설계도와 같습니다. 왜냐하면 한여름에 화초가 꽃이 굉장히 이쁘게 구획 정리가 되건 안 되건 들판을 덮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없는 것에, 없는 황무지에 무언가 새로운 싹이 많이 터 있는 상태다. 그러면 그것은 어떤 종이나 어떤 설계도와 같은 곳에 그림이나 글씨의 기획과 설계 능력이 반영되어질 수 있는 속성과도 연관이 되기 때문에 계수상관이라고 하는 성분들과 어우러져서 굉장히 학구적이다 혹은 학문적이다 혹은 기획 설계의 교육적인 인자가 굉장히 많이 반영되거나 개발되어질 수 있는 속성들이 있다. 그래서 편인과 상관이 같이 조합되어져 있는 특성 자체만 봤었을 때는 전략적인 성분들이 같이 내재될 가능성이 있고 언제든지 진토가 수세의 흐름으로 변질될 가능성이 있다라는 관점에서 봤을 때는 해외와도 굉장히 연관성을 두어 봄직하겠다라는 조건이죠. 이것이 이제 어떤 운의 흐름과 이합집산에 의해서 희신이냐 기신이냐의 조건이 바뀌는가에 따라서 이제 그 역량의 성패와 일의 결과가 달라질 뿐이지 그 부분들에 있어서의 어떤 기본적인 개연성은 특별하다라는 측면을 가지게 됩니다. 이 을목이라는 부분들이 경금을 가지게 있게 되면 경금은 사실은 을목의 어떤 하부 구조에 해당하는 것이기 때문에 을목의 노예 혹은 을목을 굉장히 중시하는 삶을 살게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 대상이 현상계에 존재하건 존재하지 않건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경금이 계속 굉장히 강하거나 거세거나 딱딱해 보일 수 있을지어도 을목과 합하고 있는 경금의 조건은 굉장히 내면적으로 무를 수 있다라는 조건을 한번 생각해 봐야 되는 입장이죠. 그래서 경금이 가지고 있는 이중적인 특성들이 을목으로 인해서 발현되고 있는 상태에 대한 어떤 그 영향력을 잘 참고할 필요가 있습니다. 술토를 만나게 됐을 때는 계절적인 작용들이 일단 멈추게 되는 상태에서 술토는 가을을 주력하게 될 것이고 진토는 봄을 주력하는 상태가 되기 때문에 계절적으로 나타나는 상호간의 특성은 멈춘 채 그렇게 된다라고 하면 요 을목이 제거가 되는 상태가 되겠죠. 여기 신금도 제거가 되는 상태가 되고 토세의 흐름이 굉장히 강해지는 상태다. 그러면은 경금이 충에 대한 부분들을, 특히 경진일주는 충에 대한 부분들을 과히 좋아할 이유가 없다. 되게 분망하다 혹은 불편하다라는 입장으로 바라보게 될 가능성이 존재합니다.
보통 경금이라는 부분들이 계수 상관을 볼 때 한여름의 상태 오늘 지날 때는 굉장히 자기 능력을 발휘할 수 있는 조건인데, 역시나 이것이 기신화되지 않았을 때 이제 해당하는 사안들이고, 한겨울의 상태에 됐었을 때는 굉장히 깊은 전문적인 지식과 철학적인 분야로 빠져나갈 소지도 존재한다. 그 다음에 항상 호학하는 학문적인 배움에 대한 것을 기꺼이 도모하려고 하는 습관들이 긍정적으로 존재할 수 있다라는 부분들이 이제 경진일주가 가지고 있는 기본적인 특성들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이만 경진일주에 대한 분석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주피디입니다.